과정에서 우리가 분노나 어, 공격성, 어, 예, 이런 것들이 무엇하고 연결될 것인가 할 때 굉장히 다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는데, 우리가 가장 사랑하는 대상에게는 항상 love and hate가 같이 있기 때문에 애증 관계죠. 그래서 굉장히 사랑하는 대상이지만 내 과거에 내가 그 대상을 미워하기도 했죠. 그래서 아이들은 어느 자기 식구 중에 누가 돌아가시면 그것이 자기 때문이라고 믿어요. 자기가 말을 안 들었거나 아니면 자기가 나쁜 생각을 하거나 엄마나 아빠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했던 자기의 생각 때문에 대, 대상이 사라졌다고 믿는 거죠. 어, 그래서 어떤 면에서는 대상의 상실은 죄의식하고 연결되는 부분들이, 왜냐하면 아이들의 omnipotence 속에서는 대상이 사라진 것은 자기가 원인이 됐다고 느껴요. 자기가 원인이 됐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뭘 잘못해서 상대방이 어, 없어졌다고 느끼는 어, 이런 정서가 아마 어른에게도 남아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애, 애정 관계에 있는 어, 밀접한 정서적으로 가까운 사람들 속에 숨겨져 있는 공격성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자기 스스로 안에서 나의 공격성, 내가 미워했던 것, 이런 어, 부분들이 죄의식으로 연결돼서 죄의식이 기-, 너무 깊어진 사람들은 어, 이게 우울증으로 갈 수 있죠. 자기를 탓하게 되는 거죠. 어, 그런데 에, 또 한편에서는 에, 나를 그냥 이 세상에 두고 떠난 그 대상이, 특히 나하고 정서적으로 굉장히 밀접한 대상이 사라졌다고 한다면 어떻게 혼자만 떠나고 나를 남겨두었느냐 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 대한 원망이죠. 그래서 이 세상을 나 혼자 살아갈 힘이 없는데 어떻게 나만 남기고 혼자 세상을 떠나느냐 하는 이런 정서도 강렬한 어떤 분노로 표출될 수 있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떠난 것에 대한 그 아쉬움이라는 정서보다 어떠면은 내가 버림받았다는 느낌이 더 강할 수 있죠. 그래서 separation이라고 하는 분리, 분리불안 내지는 어, 분리의 공포가 어린 시절에 있었던 건데 어른이 돼서도 이 분리 공포가 남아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이, 에, 이런 공포 밑에는 자기가 버림받은 느낌, 자기 혼자 내버려진 느낌, 그래서 separation 돼서 자기만 버려진 느낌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강렬하게 분노로 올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애도 중에 분노가 생기느냐 하는 건데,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면 분노로 느낄 수 있는 우리의 정서들이 꽤 있을 수 있다고 하는 거죠. 평소부터 가지고 있었던 어떤 공격성에 대한 부분도 있고, 현재의 상실감에 대한 그 이 받아들일 수 없는 이 현실에 대한 어, 어, 그, 그리고 그런 것을 초래한 어, 사라진 대상에 대한 분노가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분노는 또 한, 한편에서는 어, 죄의식과 또 연결이 되죠. 그래서 이, 이게 잘 소화하지 않으면 어, 심한 경우에는 이게 이제 우울증하고 연결될 수 있기 때문에 이 애도하는 과정 속에서 주위에서 아주 섬세하게 잘 도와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이분들의 정서를 잘 표현하도록 어, 같이 있어주는 어떤 대상이 있다고 한다면, 어떠면 어, 떠난 대상 이외에 지금 남아있는 대상들이 해줄 역할이 굉장히 많은 거죠. 그래서 애도 과정을 여러분들이 바르게 이해하고 애도하는 분들이 무엇 때문에 힘들어하는지를 이해해서 그분들을 도울 수 있는 자세를 갖는 게 우선 굉장히 중요한 역할이에요.